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조립식 창고를 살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추천 제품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와 사용자 리뷰를 참고해 평가가 제일 좋았던 제품들만 엄선했으니까 마지막 제품까지 시청하시고 본인에게 딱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 영상 속 제품의 구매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호레움 조립식 스틸 창고입니다. 호레움은 튼튼한 내구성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기가 높은 제품이에요. 벽체 중간에 보강 프레임이 추가되어 일반 스틸 창고보다 훨씬 견고합니다. 또한 바닥 프레임도 보강 처리되어 뒤틀림 현상을 최소화했어요. 무엇보다 중간 유통 과정을 줄여 품질은 높이고 가격은 낮춘 합리적인 제품입니다. 상업용, 주거용, 농업용, 산업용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한 점도 큰 장점이에요. 식음료나 장비, 농기구 정리용으로도 딱 좋습니다. 깔끔하고 튼튼한 조립식 창고를 찾는다면 호레움을 꼭 고려해보세요. 두 번째 제품은 탑앤라이프 그랜드제트 콜드그레이 조립식 창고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 목재 창고의 단점을 완벽히 개선한 모델이에요. 습기나 해충에 강하고 따로 관리가 필요 없는 고강도 합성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전동 드라이버 하나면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DIY 구조라 초보자도 쉽게 시공 가능하죠. 바닥은 요철 처리와 물 빠짐 구조로 되어 있어 미끄럼 방지와 위생 관리도 탁월합니다. 옥상, 정원, 농막 옆, 캠핑용품 보관 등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이에요. 깔끔한 디자인과 내구성을 함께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이지하우스 조립식 스틸 창고입니다. 이 제품은 마감 품질이 뛰어난 조립식 창고로 사용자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철제 재질이지만 날카로운 모서리 없이 꼼꼼히 처리되어 안전합니다. 지붕, 벽면, 바닥 모두 보강 프레임이 적용되어 비나 바람에도 끄떡없어요. 환풍구가 있어 내부 습기나 곰팡이 걱정도 줄여줍니다. 비가 와도 물 새는 곳 없이 깔끔하게 밀봉된 구조라 장기간 사용에도 안심할 수 있어요. 튼튼함과 세밀한 마감 모두 잡은 제품을 찾는다면 이지하우스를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추천 제품은 캐빈하우스 조이 야외 창고입니다. 이 제품은 보강대와 코너 브라켓이 추가된 업그레이드 모델이에요. 기존보다 두꺼운 아연도금 강판과 세련된 메탈 그레이 색상으로 외관도 고급스럽습니다. 사방을 꽉 잡는 코너 보강 설계로 뒤틀림과 흔들림을 최소화했어요. 또한 방수력 좋은 소재와 통풍구, 자석 잠금 장치까지 세세하게 신경 쓴 구조입니다. 옥상, 베란다, 농장, 공방 등 어떤 공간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창고예요. 함께 제공되는 앙카피스로 바닥에 고정하면 외부 충격에도 끄떡없습니다.
튼튼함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제품은 더컨테이너샵 케터 다윈 조립식 창고입니다. 케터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리미엄 창고 브랜드죠. 이 제품은 폴리프로필렌 소재를 사용해 썩거나 녹슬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UV 차단제와 방수 기능이 있어 햇빛이나 비에도 변색이나 누수 걱정이 없습니다. 내부에는 환풍구와 채광창이 있어 통풍과 밝기를 모두 챙겼어요. 바닥은 경사진 구조로 되어 있어 물건을 옮기기 편하고 청소도 간편합니다. 잠금 장치가 있어 보관 중인 물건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친환경 소재를 원한다면 케터 다윈이 정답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조립식 창고 5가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가격, 설치 난이도, 내구성 등 각자의 공간과 용도에 맞춰 선택하시면 오래 두고 만족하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